이게 보니달밤이라고 우리 독산성 2편, 에피소드 2편에 나왔던 아주 기가 막힌 막걸리.
그래? 이거 뭐 맛이 좋다 이거요?
이제 또 막걸리 회사에서 협찬 들어오는 거야.
아, 이거 본인 자랑
내돈내산. 어이구,
보니달밤에서 눈 하나 깜짝 하나 보자.
아유.
내돈내산.
아유,
그 뭐야, 양태
이거 어설프게 준비하는 모임이 아니라니까.
포체랑
야, 그다음에 여기,
보니달바 사업주분들 연락 주세요.
야, 그거를 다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다, 아니, 다 덮으면은
아니, 그냥 맞아. 그냥 거꾸로 흔들어.
왜?
자,
가라앉았기 때문에
이거는 저거야, 달러. 일반 막걸리 아니야.
왜?
이렇게 요거 나오게, 요렇게 나오게 좀 잡아줘.
일반 막걸리는 어떻게 먹어?
저거 뭐, 그러니까 밑에 가라앉은 거 먹으면 머리 아파가지고 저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위에만 이렇게
나 공평하게 다섯 딱 싸면 될 것 같은데?
이건 탄산도 없고, 가라앉은 것도 거의 없고, 이건.
먹더라고. 그래?
졸라 맛있는 줄 알아.
그래?
지금 쉽지 않은 거야, 맛보기.
더 달라고는 하지 마라.
하는 데도 별로 없어.
진짜?
이거 어렵게 구한 거예요. 지환이 어디 가서 구했더라고.
역시 지환이가 그러고.
아, 이거 뭐 마트 같은 데 이런 데 안 파는 거야?
아, 안 팔아. 쉽게 안 파는 거야.
나 이거 가지도 평생 안 가는 나이트클럽 옆에 편의점 가서 사왔어.
손 떨려.
<laughs>
아, 그런 거야?
인터넷 검색해가지고.
손 떨려.
궁금하네.
이게 약간 크림빵 맛이 나, 막걸리에서.
자, 한번 먹어볼까, 그럼?
자, 오늘 산행을 위해서,
아유, 그래.
자.
위하여.
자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야, 이거 희한한데?
맛있지? 응.
진짜 무슨 크림빵 맛 나는데? 야, 이거 향이 골 때린다, 이거.
아, 하나씩 집어줘야 되니, 원.
아, 형, 한 병 더 가져왔어야 되는데, 형이.
그러게.
아.
아, 야, 좀 더 먹었. 아, 이거 맛있긴 맛있다, 이거. 맛있지? 이거 얼마나, 이거 막걸리네?
몰라, 지환이.
막걸리가 상대적으로 싸지? 2,000 얼마거리게?
막걸리 맛을 이렇게 낼 생각을 했지?
독산성 갔다가 이걸 시켰는데, 어우, 졸라 맛있는 거야.
맛있네, 진짜. 5%네, 저거.
지평 막걸리야, 얘네.
원래?
여기가 저기요, 치요, 치. 부동치. 치? 치라는 거는 약간 이제 튀어 돌출해서 튀어나온 거.
응. 아, 약간 돌출된 느낌으로.
아, 그렇게 이제 공격이나 이제
와.
와.
그렇군. 한눈에 다 뵈는 분.
치.
다들 보는 데가 달라. 다들.
와.
여기가 무슨 산성이라고?
여기서 좌대가 눈에 들어오다니.
여기가 임존성.
임종성.
임존.
아.
view가 예술이네.
예당호.
예당호 임존성.
임종성?
임존.
임존성.
둘 다 이름 같아.
아, 종성이?
당호랑 친구래.
아.
그죠? 아, 일로 가면 정상으로 가는 방법밖에 없잖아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초코바 하나 드릴까요? <laughs>
수고하세요.